르네상스 시대 화가는 거의 모두 남성이었습니다. 여성이 그림을 그린다고요? 그건 취미 정도로만 여겨졌죠. 하지만 그런 편견을 정면으로 깨버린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소포니스바 안구이솔라. 이탈리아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그녀는 형식 교육조차 받기 어려운 시대였지만 혼자서 인체를 공부하고 거울을 보며 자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그림이 입소문을 타고 스페인 왕실까지 닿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여성 최초로 스페인 궁정 화가가 됩니다. 공주와 왕비의 초상화를 맡고 왕실 내부의 감정을 그리는 붓으로 활약하죠. 그녀의 작품은 단순한 초상이 아니었습니다. 감정이 살아 숨쉬었고 시선 하나 미소 하나까지 이야기를 담았죠. 그리고 그 재능은 그 누구보다 눈이 높았던 사람 미켈란젤로조차 감탄하게 만듭니다. 이 소녀, 진짜다. 그는 그녀에게 직접 조언을 주며 창작을 격려했다고 전해집니다. 소포니스바는 여자는 그릴 수 없다는 편견을 붓 하나로 부숴버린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유럽 미술사에 기록된 첫 여성 국제 아티스트로 남았고 오늘날에도 여성 예술가들의 길을 열어준 선구자로 기억됩니다.